안녕하세요. 박서진 가수를 사랑하는 닻별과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밤 구월 십사일 토요일 방송되는 살림하는남자들 시즌이 삼백오십구 회 예고편 영상이 올라와 팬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먼저 박서진 가수가 이천이십사 한가위가 밝았다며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시청자 여러분들과 닻별분들에게 공손히 인사를 드리는데요. 올 추석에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추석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라며 인사를 마치고
이천이십사 년 한가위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가위 추석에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 가족분들과 함께 즐거운 추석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추석 되세요.
살림남에서 공개하는 박서진 가수의 신곡 살림남 주제곡 살림송 꿀팁을 꿀팁, 꿀팁, 추석엔 달콤한 꿀팁 이라며 한 소절 들려주며 녹음실이 공개가 됩니다.
꿀팁, 꿀팁, 달콤한 추석 꿀팁.
박서진은 녹음실로 들어오고 스튜디오에서 빅뉴스로 박서진의 신곡을 발표를 합니다. 추석을 맞이하여 신곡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박서진은 추석을 맞이해서 살림남 시청자분들과 저를 사랑해주시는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해드리기 위해서 살림남 주제곡을 녹음하러 왔습니다. 하자 은지원과 백지영은 살림남 주제곡 하면서 좋아합니다. 박서진이 인생 첫 예능 고정 살림남 최고 시청률 기념 돌파 살림남 팔 주 연속 토요 시청률 예능 일 위라는 현수막까지 걸고 지금 현재는 살림남 연속 십일 주 일 위를 달성을 했고 연속 팔 주차에 녹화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살림남 시작한 지 구 개월로 접어들었고 박서진 가수의 올해 목표는 이천이십사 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신인상을 목표. 박서진의 초대형 프로젝트 살림송 제작기 이 정도면 박서진 가수가 신인상 내지는 또 다른 상과 함께 이관왕은 거뜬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쉽게도 예고편에서는 홍지윤, 박효정의 모습은 보이지가 않았는데요. 이번 주 살림남은 완전 꿀팁입니다. 아주 재미있고 달콤한 박남매와 여사친 홍지윤과의 에피소드가 기다려집니다. 기대하시고 박서진과 홍지윤의 열애 의혹에 효정과 백지영은 누구보다 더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두 스타가 친구던 연인이던 멋진 모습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밤 기대하시고 많은 시청으로 시청률 대박 한번 터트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추석 맞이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한가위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가위 추석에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꿀팁, 꿀팁, 달콤한 추석 꿀팁. 한가위 되시고 가족분들과 함께 즐거운 추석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추석 되세요.
올해 목표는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신인상을.
전체 예능 시청률 일 위를 찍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 살림남 초반이었나?
어? 박서진. 서진!
살림남 주제곡을 녹음하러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어, 진짜?
아,
살림남 주제곡?
시청자분들과 그리고 저를 사랑해주신 팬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해드리기 위해서 네, 준비했습니다.
항상 신곡 나올 때 설레지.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네네, 신곡. 어, 신곡 발표?
신곡입니다. 이번에 추석
네.
오,
특집으로
음, 신곡 녹음인가 봐요. 서진 씨. 어, 네.
언제적 노래인가요?
제가 이천십삼 년 칠월 이일에 트로트 오디션이 있었.
칠월 이일? 많은 사람들한테 감정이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그거 뭐요? 지금도 안 불러?
네, 지금도 안 불러요.
왜?
어, 불러요. 너무 좋아요.
너무 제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데뷔곡이고
노래 너무 좋아요.
네.
방송에서는 처음 불러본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아, 이 좋은 곡을 왜 안 부르고 있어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진짜 되게 전통 트로트 느낌이 확 나면서 되게 좋은데?
어, 어 가사가 너무...
제 첫
어, 이, 이 노래 너무 풋풋하지 않아요?
아니, 되게 희망차면서 와, 뭔가
맞아요. 어. 오!
어, 이거 뭐야, 이 노래.
야.
내 꿈을 향해서
어, 야.
한 걸음 한 걸음 뛰어서 한 움큼 한 움큼 지어보자. 한 번쯤은 잃어보리라. 이 세상에 태어나서 막을 순 없을 거다. 내 갈 길을 절대로 차가운 눈보라도 거치는 비바람과.
데뷔곡.
꿈을 향해서.
어, 대...
언제적 노래인가요?
제가 이천십삼 년 칠월 이일에 트로트 오디션이 있었.
칠월 이일? 많은 사람들한테 감정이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그거 뭐요? 지금도 안 불러?
네, 지금도 안 불러요.
왜?
어, 불러요. 너무 좋아요.
너무 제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데뷔곡이고
노래 너무 좋아요.
네.
방송에서는 처음 불러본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아, 이 좋은 곡을 왜 안 부르고 있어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진짜 되게 전통 트로트 느낌이 확 나면서 되게 좋은데?
어, 어 가사가 너무...
제 첫
어, 이, 이 노래 너무 풋풋하지 않아요?
아니, 되게 희망차면서 와, 뭔가
맞아요. 어.
어, 이거 뭐야, 이 노래.
야,
내 꿈을 향해서
어, 야.
한 걸음 한 걸음 뛰어서 한 움큼 한 움큼 지어보자. 한 번쯤은 잃어보리라. 이 세상에 태어나서
언제적 노래인가요?
제가 이천십삼 년 칠월 이일에 트로트 오디션이 있었.
칠월 이일? 많은 사람들한테 감정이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그거 뭐요? 지금도 안 불러?
네, 지금도 안 불러요.
왜?
어, 불러요. 너무 좋아요.
너무 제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데뷔곡이고 방송에서는 처음 불러본 것
이거 너무 좋아요.
아, 정말요?
같아요. 네.
아, 이 좋은 곡을 왜 안 부르고 있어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진짜 되게 전통 트로트 느낌이 확 나면서 되게 좋은데?
어, 가사가 너무...
제 첫
어, 이, 이 노래 너무 풋풋하지 않아요?
아니, 되게 희망차면서 와, 뭔가
맞아요. 어.
어, 이거 뭐야, 이 노래.
야,
내 꿈을 향해서
어, 야.
한 걸음 한 걸음 뛰어서 한 움큼 한 움큼 지어보자. 한 번쯤은 잃어보리라. 이 세상에 태어나서 막을 순 없을 거다. 내 갈 길을 절대로 차가운 눈보라도 거치는 비바람과.
데뷔곡.
꿈을 향해서.
어, 네.
언제적 노래인가요?
제가 이천십삼 년 칠월 이일에 트로트 오디션이 있었.
칠월 이일? 많은 사람들한테 감정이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그거 뭐요? 지금도 안 불러?
네, 지금도 안 불러요.
왜?
어, 불러요. 너무 좋아요.
너무 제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데뷔곡이고 방송에서는 처음 불러본 것
이거 너무 좋아요.
아, 정말요?
같아요. 네.
아, 이 좋은 곡을 왜 안 부르고 있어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진짜 되게 전통 트로트 느낌이 확 나면서 되게 좋은데?
어, 가사가 너무...
제 첫
어, 이, 이 노래 너무 풋풋하지 않아요?
아니, 되게 희망차면서 와, 뭔가
맞아요. 어.
어, 이거 뭐야, 이 노래.
야.
내 꿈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뛰어서 한 움큼 한 움큼 지어보자.
어, 야.
한 번쯤은 잃어보리라. 이 세상에 태어나서 막을 순 없을 거다. 내 갈 길을 절대로 차가운 눈보라도 거치는 비바람과.
데뷔곡.
꿈을 향해서.